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은 어떤 그림이고, 그리고 그 그림이 어느 정도의 가치가 나갈까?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은 모나리자의 그림이에요. 가격이 얼마냐? 약 40조 원. 40조 원이면 여러분 얼마나 커요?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앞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바로 그 그림이 저 그림이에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데 사람들이 한 해에 방문하는 숫자가 몇 명이냐? 1,000만 명. 1,000만 명 정도가 이곳에 온다는 거죠. 오는 이유가 뭐냐면 모나리자의 그림을 보기 위해서 그곳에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작품이 왜 그렇게 뛰어날까? 최후의 만찬도 제치고 다른 것도 제치고 최고의 그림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그 된 이유가 어떤 것이냐면 다빈치가 죽을 때까지 항상 가지고 있던 그림이기 때문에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모나리자가 품고 있는 야릇한 미소 입가를 보면 좀 미소가 있어요. 당시에 초상화 그리고 벽화, 성화가 유행할 때 리자라는 저 여인이 24살에 결혼한 나이에 남편과 함께 가서 저 그림을 이 다빈치에게 좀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다빈치가 유명한 화가인데 그 여인의 아름다운 미모를 보고 알겠다고 그림을 그려주게 돼요. 그런데 그림을 표현하기는 표현하는데 야릇한 웃음기가 저 표현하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끝에 3년이 걸렸어요. 3년. 그 그림을 표현하기 위해서. 실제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실제 사진 한번 볼까요? 저기 모델이에요. 실제 모습과는 너무 비슷해요. 제가 저 그림을 보다가 우리 교인하고 누구하고 비슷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누구라고 얘기하면 또 마음에 나는 왜 안 부르냐고 그럴까 봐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여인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 천재화가 그린 실제 인물과 그 그림과 너무너무 흡사한데, 그런데 세 번째 저 그림이 인정받는 이유가 뭐냐면, 그 앞에 그림을 보시면 그 그림에 눈썹이 있어요, 없어요? 눈썹이 없어요. 눈썹이 보이질 않아요. 자, 보통 눈썹 그러면 인물의 반을 차지하는 것이 눈썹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여인에게 있어서 눈썹이 없다고 하는 것은 어쩌면은 흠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 모델도 사실은 눈썹이 거의 비치지 않을 정도가 돼요.
왜 그렇게 비싼 가격에 그림이 팔리고 그리고 그림을 인증될까? 그것이 뭐냐면 눈썹이 없는 한 가지 흠이 오히려 가치 있게 만든다고 하는 그런 해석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어요. 모나리자의 그림이 눈썹 하나가 없어서 더 가치 있게 보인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약점과 어떤 흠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 약점이 있습니까? 그리고 평생을 살아가면서 그 약점 때문에 내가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하십니까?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약점을 나만 알고 있지 다른 사람은 알아요, 몰라요? 신경도 안 써요. 그리고 모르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 자신들만 그것 때문에 힘들어할 때가 너무나 많다니까요. 어떤 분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약점을 도리어 매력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약점이 있다 하여 약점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 약점을 아시고 불러주신 것을 바라보고 약점을 숨기지도 말고 약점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도 말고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하며 살아가야 돼요. 오늘 우리가 살면서 우리 약점들이 많이 있지만 그 약점들을 다 커버해 주시고 약점들을 채워줄 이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 우리의 약한 부분을 다 채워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말씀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약점을 잡혀서 그리고 힘들어하는, 우리 성지순례 가보신 분들 알 거예요. 갑바도기아, 비두니아 이 지역 가봤죠? 막 뾰족뾰족한 그런 그림이 있는 곳. 각 지역에 흩어져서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목숨을 내놓았고 때로는 가족과 이별하기도 하고 숨어서 지내야만 됐어요. 그들이 한마디만 하면 돼요. 나 예수 안 믿겠다. 그러면 평안이 임하고 어느 누구도 그들을 괴롭힐 사람이 없는데, 그런데 그들은 목숨을 걸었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요. 외로운 길을 걸어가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장소에서 묻혀서 세상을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바라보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전을 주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도 소리 여기는 우리의 모습인데 예수님 때문에 목숨을 거는 사람도 있더라는 거예요.
가족과 이별하는 것도 각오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다는 걸 바라볼 때 대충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부끄럽게 만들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신앙으로 나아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 던지셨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 오늘 본문에서는 1장부터 쭉 읽다 보면 각 지역에 흩어져서 목숨을 걸어요. 목숨을 거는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목숨 거는 신앙으로 됐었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이곳에 나온 여러분들, 우리 신앙이 처음부터 이렇게 뜨겁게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있었는가 하는 질문을 같이 던집니다. 그들의 신앙은 어떠했고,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떠했고, 오늘날 우리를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떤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각 지역에 흩어 살아가던 이 핍박받는 이들의 모습이 예수님을 믿기 전의 모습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첫 번째로 이렇게 소개합니다. 더러운 욕망을 따르던 사람들이었다. 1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라. 이거를 원문으로 본다면 더러운 욕망을 쫓던 자들, 그런 표현이에요. 각 지역에 흩어자는 이 디아스포라 사람들, 예수님을 믿기 전의 모습이 하나님과 원수였었어요. 원수. 그러므로 하나님이 없이 살아도 되는 사람들의 모습이었는데 이들의 모습은 뭐냐? 하나님과 원수가 됐어요. 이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로마서 8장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육신대로 정욕에 살던 사람들이 누구냐? 오늘 본문 속에서 목숨을 걸은 사람들이 과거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바울도 한때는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기 위해서 온 힘을 다했어요. 왜냐하면 유대교에 있을 때 그것이 옳은 줄 알았기 때문에 했어요. 몰라서 그랬어요. 몰라서. 여러분, 가족 중에 그리고 내 친지 중에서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믿는 사람을 핍박할 때 이 폭을 좀 넓혀야 돼요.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알면 그렇게 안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를 볼 때 교회를 향해서 요구하는 사람들이 사실을 믿기도 해요.
그리고 안티들이 많이 있어서 감히나 성령을 훼방하는 정도의 언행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걸 바라보면서 그들의 마음이 아, 당신들이 볼 때는 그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구나 하고 이해의 폭을 넓히고 그들을 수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삶 현장에서 바르고 아름답고 빛이 돼서 그 사람들에게 비치면 그 사람들의 마음도 감동할 때가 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거룩하게 보이는 사람들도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면 다 흠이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흠이 있고 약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다 흠이 있어요. 아마 이 중에 찬양대부터 시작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돌아가면서 한 주에 한 명씩 살아온 과거를 영상으로 쫙 하나님 비춰준다면 찬양대 아마 한 명도 안 남을걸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과거의 삶을 다 비춘다면 이곳에 한 사람도 나오지 못할 거예요. 왜? 너무너무나 부끄러워서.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그럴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주신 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거와 관계하지 아니하고 옛 사역을 버리는 훈련과 노력을 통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용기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부족해요. 부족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15절과 같은 모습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어떤 모습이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거룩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교회에 모인 자들은 온전하기 위해서 모인 자가 아니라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부르신 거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라고 부름받은 사람이란 사실을 항상 잊지 말아야 돼요. 왜 저 사람은 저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까? 왜 예수님을 믿으면서 아직도 변화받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불평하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도 거룩한 모습으로 될 때가 오기 때문에요. 우리가 그러했듯이. 그래서 누구를 평가하거나 함부로 정죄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아시고 불러주셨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는 정말 인격적으로 겸손하고 정말 사람들에게 모델처럼 쓰이는 그런 분이세요. 지금도 만나면 어떻게 인사하느냐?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하는 게 아니고 90도로 후배들한테 90도 인사를 해요. 그러면 앞에는 저는 몇 도 해야 될까요? 91도로 인사해야 돼요. 너무너무 미안해서. 한참 선배님이 그렇게 인사를 하시니까. 인품과 거룩함이 흘러넘치는 분이에요. 그러던 약 20년이 넘는 어느 날 그분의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제가 부흥회를 참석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마침 부흥회 때 누구 왔느냐? 강사님이 목사님과 친한 죽마고우 같은 분이 오셨던 거였었어요. 그러면서 이 강사님이 좀 오바해서 내가 목사님하고 얼마나 친한 줄 아느냐? 예수님을 과거에 믿기 전에, 목회자가 되기 전에 내가 목사님과 함께 에로 영화 뽕을 보러 갔다고. 뽕. 하여튼 뽕 남아져서 뽕을 딸라고 하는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 영화를 보러 간 사람이라고. 성도들이 얼굴이 웃음이 빵 터졌어요. 너무너무 어울리지 않는 모습에 지금의 모습과 그 모습을 볼 때 그 사람들이 막 웃고 목사님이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왜? 비록 과거의 모습이지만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인데 옛날 얘기를 꺼내니까, 야, 책을 보면서 속으로 야, 강사님 참 지혜롭지 못하구나. 암만 그러고지 뽕을 보러 갔다고 할 얘기가 아닌데 너무너무 제가 얼굴이 뜨거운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거룩해 보이긴 해도 우리의 삶의 과거로 돌아가 보면, 거슬러 보면 너무나 부끄러운 치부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목숨을 걸었던 디아스포라, 각 지역에 흩어진 사람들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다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변화받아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사람으로 바뀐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다는 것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어 이런 모습으로 변한 것도 기적 중에 기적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은 도덕적인 기준도 아니고 윤리적인 기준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그분만이 하시는 은혜의 기준을 가지고 불러 이 자리에 세워놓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누구를 평가하지 말고 감사하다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부족한 것을 아시면서도 이 자리에 세워놓았고 중요한 자리에 세워놓으신 하나님이 위대하기 때문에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거룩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거룩한 자녀의 신분과 모습은 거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니까요. 무엇을 통해 만들어졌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냐면 두 번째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무엇으로? 보배로운 피로 됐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도덕과 윤리가 아닌 흠없고 점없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거룩해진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룬 거룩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의 거룩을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것이 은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보면 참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어요. 야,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실망할 때가 있어요. 남들은 장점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나는 단점이 이렇게 많을까? 저 사람은 저렇게 좋은 조건에서 태어났는데 왜 나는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지? 왜 저 사람은 쌍꺼풀이 있고 속눈썹이 저렇게 길은데 나는 왜 자연산일까? 이런 불만들. 나는 왜 그러지? 이런 불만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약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것은 약점이 가장 장점이라고 믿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세웠다고 하는 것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것이 감사해요. 모든 것이 감사. 몰라서 그렇지 감사하다니까요. 사람들은 자기의 약점을 강점으로 오해할 때가 많아요. 또 강점을 약점으로 오해할 때가 많아요. 이 지금 머리가 약간 곱슬머리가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곱슬머리는 머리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어떻게 하든지 막 머리를 피려고 그래요. 막 가서 생머리를 만들려고 그래요.
그리고 막 어떤 분들이 막 약품 처리해가지고 막 머리를 아주 매끈하게 피려고 노력을 해요. 또 반대로 머리를 처지는 사람은 어떻게 하려고 하죠? 볶은다는 콩을 볶는 거고, 머리를 어떻게 하죠? 파마해가지고 곱슬곱슬하게 만들어서 뜨게 만들어요. 참 신기합니다. 자기의 어떤 사람은 장점이 되고 싶은 것을 약점으로 생각을 하고 약점인 것을 강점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반대로. 여러분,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 자신들도 과거에 약점들이 있던 사람들이었고 부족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지금도 이 자리에 서 있고 예수님 믿어 강점으로 점점 점점 변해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말할 것은 뭐냐면 우리를 온전케 하실 이가 누구냐? 유다서 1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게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우리의 모든 약함을 올바르게 세워놓을 분이 하나님 자신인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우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원문으로, 유다서 1장 24절을 원문으로 직역해 보면 더 사랑이 느껴져요. 어떤 사랑이냐? 제가 읽어볼게요. 그리고 너희를 비틀거리지 않게 지키고 그분의 영광 앞에서 흠없이 큰 기쁨으로 서 있게 하실 수 있는 자에게. 야, 이 내용을 보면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비틀거리는 걸 잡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흠이 없게 해놓는다는 그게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거죠. 우리의 온전은 그분의 사랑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지 나의 도덕이 아니라는 거죠. 항상 이거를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크고 작은 약점들을 분명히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나의 약점을 알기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은 복 중에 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지금보다 훨씬 완전해졌다면 어떤 상황이 될까? 교만에 빠질 수 있을 거예요. 교만하고 다른 사람이 안 보이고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교만에. 하나님이 천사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능력을 대단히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천사가 어떻게 되느냐? 교만에 빠져요. 왜 빠지느냐? 자기가 가진 능력을 보니까 하나님도 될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과 겨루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처럼 느껴져요, 이 천사가. 그래서 누구와 겨루느냐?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겨루기를 원해요. 그것을 이사야 14장 13절과 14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으리라 하는도다. 물론 이 말씀은 바벨론 왕의 교만을 말하기도 하지만 사단의 교만을 빗대는 교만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약점이 있지만, 우리가 볼 때는 약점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바울에게 약한 것이 있으므로 하나님을 찾고 겸손하듯이 우리 약한 부분이 우리를 만들어가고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요소 중에 포함됐다고 하는 사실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모든 조건은 감사할 내용이지 불평할 내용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항상 이걸 잊지 말아라. 우리는 어떤 약함을 지니고 있습니까? 그리고 약함 때문에 어떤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불안하십니까? 잊지 말 것은 그것이 외모이든 그것이 명예이든 그것이 물질이든 다른 은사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모든 불완전해 보이는 그것을 흠없고 그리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피로 온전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100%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은혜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 믿기 전에 욕망 속에 사로잡혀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러서 거룩한 자녀가 되고 목숨을 걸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위해서 목숨 걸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놨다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면서 야, 은혜구나. 나도 그 중에 포함된 사람인데 하는 생각을 가져야만 돼요. 왜냐하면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을 닮은 꼴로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불러주셨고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요. 완전하기 때문에 부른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완전의 모습을 닮아가라고 부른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지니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약점이 있을 때 잊지 말 것이 뭐냐? 낭망하지 말아라. 왜냐?
우리를 비틀거리지 않게 지키고 그분의 영광 앞에서 흠없게 서게 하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완전하게 하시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바라보고 오늘도 우리의 약한 부분들을 도리어 강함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 우리의 약한 부분들을 마음껏 말할 수 있는 용기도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